견갑거근 스트레칭 십오 초씩 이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를 내리면서 강도 조절해 주시고요. 본인 겨드랑이를 본다 생각하시고 고개를 살짝만 돌려주세요. 호흡 참지 마시고 으쓱. 자, 반대쪽 동일한 방법으로 너무 과도하게 참지 못할 정도의 땡김이 있으시면 안 되고 참을 정도의 땡김 정도까지만 어깨를 내려주시고요. 으쓱, 고개 원위치. 자, 두 번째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를 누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깨를 밑으로 내린다고 생각해 주시고 어깨 밑으로 내리면서 강도 조절해 주시고요. 원위치. 자, 마지막 반대쪽. 원위치. 지금까지 견갑거근 스트레칭 십오 초씩 이 세트 진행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스트레칭을 할 때는 찢어지는 느낌을 받거나 날개뼈 사이까지 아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런 분들은 견갑거근이 매우 짧아진 분들로 낮은 강도로 자주자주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강도를 올리고 싶은 분들은 의자를 활용하시면 좋은데요. 동작 중에 어깨를 내릴 때 손을 바닥으로 뻗는 대신 의자를 잡고 몸을 틀어주면 좀 더 강한 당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만약 무언가를 잡기 어려운 분들은 스트레칭 시 머리를 기울일 때 좀 더 회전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.